편견을 깬 왕 김용빈, 7,000세트 완판, 예금 3배 증가. 불가능을 현실로 만든 그의 비범한 능력 증명. 여러분, 안녕하세요. 때로는 믿기 힘든 기적이 현실이 되는 순간 우리는 열광하고 감동합니다. 오늘 바로 그런 기적의 중심에 선 한 사람, 트로트계의 빛나는 별이자 이제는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신뢰의 아이콘, 김용빈 씨의 경이로운 이야기를 펼쳐 보이려 합니다. 그의 발걸음이 어떻게 세상을 놀라게 했는지 그 깊은 울림 속으로 함께 빠져들어 보실까요? 지금부터 그의 눈부신 하루, 아니 역사가 된 그 순간을 생생하게 전해드립니다. 단 하루 만에 7,000세트 완판, 유통시장을 뒤흔든 김용빈의 힘. 단 하루 만에 7,000세트 완판, 계약금 3배 수직 상승, 전설의 서막. 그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던 드라마보다 더 극적인 사건이 바로 우리 눈앞에서 펼쳐졌습니다. 한 사람의 이름, 김용빈. 이 세 글자가 대한민국 유통시장에 거대한 파장을 일으킨 것입니다. 신제품 론칭 당일, 전국의 홈쇼핑 채널과 온라인 쇼핑몰은 그야말로 폭풍전야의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과연 그의 이름값이 통할 것인가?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던 바로 그 순간, 광고 영상이 전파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결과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열기였습니다. 광고 영상이 송출되자마자 콜센터의 전화벨은 쉴 새 없이 울려 퍼졌고, 온라인 주문창은 마치 보이지 않는 손들의 광클릭으로 인해 서버가 다운될 지경이었습니다. 준비된 7,000세트의 물량은 단 1시간 만에 절반이 소진되었고, 불과 3시간 후에는 차가운 품절 두 글자만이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이 믿기지 않는 광경을 실시간으로 지켜보던 본사 대표는 그 자리에서 뜨거운 눈물을 쏟아냈다는 후문입니다. 이것이 정녕 가능한 일인가? 관계자들의 탄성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기적의 중심에는 바로 김용빈이라는 이름, 그의 진정성이 있었습니다. 단순한 모델 그 이상, 마음을 움직이는 브랜드 아이콘으로 김용빈은 단순한 광고 모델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입은 옷, 그가 선택한 제품, 그가 진심을 담아 건넨 한마디 한마디는 단순한 홍보를 넘어 소비자들에게는 깊은 신뢰를, 팬들에게는 벅찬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광고 영상 속 그의 모습은 한 장면, 한 컷도 허투루 쓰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깊은 눈빛, 진솔한 표정에는 제품에 대한 확신과 팬들에 대한 사랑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 제품, 저 김용빈이 직접 써봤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그의 꾸밈없는 이 한마디는 그 어떤 화려한 미사여구보다 강력한 힘을 발휘했습니다.
오랜 무명 시절을 겪으며 묵묵히 자신만의 길을 걸어온 그의 여정은 대중에게 진정성이라는 이름으로 각인되었고, 사람들은 그의 말에, 그의 선택에 기꺼이 마음을 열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노래로 감성을 어루만지던 그는 이제 소비자의 마음을 꿰뚫어보는 대체 불가능한 브랜드 아이콘으로 우뚝 선 것입니다. 파격적인 재계약, 광고계의 새로운 왕으로 등극. 본사 측은 즉각적으로 파격적인 발표를 내놓았습니다. 김용빈 모델과의 계약금은 기존의 3배로 재조정되었으며 추가 광고 라인업 역시 이미 계약 완료 상태입니다. 이는 업계에 엄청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전까지 광고계의 흥행 보증 수표로 불리던 톱스타들의 아성을 단숨에 뛰어넘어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새로운 시대를 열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고정관념을 깨고 팬덤을 넘어선 문화 현상을 만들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모든 성공이 있기 전까지만 해도 내부에서는 기대와 우려가 공존했다는 점입니다. 트로트 가수가 과연 화장품 모델로서 대중에게 어필할 수 있을까? 소비자들이 정말 반응을 보일까? 이러한 물음표들은 김용빈이라는 이름 앞에서 순식간에 느낌표로 바뀌었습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는 특정 연령층에게만 소구력이 있다는 낡은 고정관념을 보기 좋게 깨부수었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제품을 구매한 이유에 대해 수많은 팬들은 김용빈 씨니까 믿고 샀어요. 이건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아티스트에 대한 응원과 신뢰의 표현입니다. 라며 뜨거운 지지를 보냈습니다. 한 뷰티 전문가는 김용빈과 브랜드의 만남은 단순한 제품 마케팅의 성공을 넘어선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기록될 것이라며 김용빈이라는 인물이 가진 독보적인 호감도와 대중적 신뢰감이 만들어낸 기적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완벽주의자 김용빈, 프로페셔널리즘이 만든 최고의 결과. 그의 프로페셔널리즘은 광고 촬영 현장에서도 빛났습니다. 촬영 전 스태프 한 명 한 명에게 먼저 다가가 인사를 건네고 완벽한 피부 표현을 위해 30분마다 자신의 상태를 꼼꼼히 체크했으며 제품 콘셉트에 가장 잘 어울리는 표정과 제스처를 밤새워 연구했다고 합니다. 평소 트로트 무대에서 보여주었던 한결같은 성실함과 열정이 광고 현장에서도 고스란히 이어진 결과 단 한 컷도 버릴 수 없는 완벽한 광고가 탄생한 것입니다. 이건 광고가 아닌 팬들을 위한 또 하나의 무대입니다. 그의 진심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단지 광고가 아닙니다. 저를 믿고 오랜 시간 기다려준 팬 여러분께 보내는 저의 또 다른 진심, 또 하나의 무대입니다. 이 한마디는 광고를 지켜보던 수많은 시청자와 소비자들의 가슴을 뜨겁게 울렸습니다.
광고 공개 이후 SNS는 샵사인 김용빈 화장품, 샵사인 김용빈 효과, 샵사인 용빈님 쓴다 등의 해시태그로 도배되었고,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제 용빈님이 광고하는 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구매한다. 김용빈 얼굴만 봐도 힐링, 광고마저 예술이다. 클래스가 다른 광고 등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유튜브에 공개된 광고 영상은 순식간에 수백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바이럴 영상으로 등극했고, 김용빈 효과는 광고계를 넘어 유통, 브랜드 전략, 소비자 심리학 분야에서까지 깊이 있는 분석 대상으로 떠올랐습니다. 사회적 신드롬으로 확장된 김용빈 효과. 단순한 완판 신화를 넘어 브랜드의 정체성과 소비자들의 감성까지 뒤흔든 이 사건은 해당 브랜드에 김용빈과 함께 전설을 쓰다라는 영광스러운 수식어를 안겨주기에 충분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건 단순한 화장품이 아니라 김용빈의 진심이 담긴 소중한 선물이라는 반응까지 나오며 하나의 사회적 신드롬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 또한 김용빈은 브랜드의 진정성과 생명력을 불어넣을 줄 아는 보기 드문 인물이다. 모델이 곧 브랜드가 되는 경이로운 순간을 목격했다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김용빈은 다시 한번 스스로를 증명했습니다. 그는 단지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읽고 움직일 줄 아는 현 시대를 대표하는 감성 리더임을 말입니다. 트로트 무대에서 시작된 그의 빛나는 여정은 이제 뷰티 업계에까지 확장되어 또 하나의 아름다운 전설로 기록될 것입니다. 당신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완판 기록이 아니었습니다. 한 사람 김용빈의 진심이 만들어낸 깊고 울림 있는 문화적 사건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다음 무대는 또 어디일까요? 우리는 이제 그가 또 어떤 놀라운 기적을 우리에게 선사할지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소비자들의 마음을 가장 뜨겁게 사로잡는 광고 모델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은 제품의 기능만을 보고 구매하시나요? 아니면 그 제품을 추천하는 인물의 신뢰도를 보고 마음을 정하시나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김용빈 씨의 눈부신 신드롬, 그리고 진심이 가진 놀라운 힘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을 통해 소중한 의견을 나눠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더욱 흥미롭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MBC, MBN, YTN 동시보도, 임영웅, 택시기사 구한 실화의 김명준 앵커 생방송 중 눈물.
이런 사람이 진짜 영웅. 감동 물결에 전국민 감격. 안녕하세요, 여러분. 때로는 믿기 힘든 기적이 현실이 되는 순간 우리는 열광하고 감동합니다. 오늘 바로 그런 기적의 중심에 선 한 사람, 트로트계의 빛나는 별이자 이제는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신뢰의 아이콘, 김용빈, 임영웅 씨의 경이로운 이야기를 펼쳐 보이려 합니다. 그의 발걸음이 어떻게 세상을 놀라게 했는지 그 깊은 울림 속으로 함께 빠져들어 보실까요? 지금부터 그의 눈부신 하루, 아니 역사가 된 그 순간을 생생하게 전해드립니다. 단 하루 만에 7,000세트 완판, 계약금 3배 수직 상승, 전설의 서막. 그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던 드라마보다 더 극적인 사건이 바로 우리 눈앞에서 펼쳐졌습니다. 한 사람의 이름, 김용빈. 이 세 글자가 대한민국 유통시장에 거대한 파장을 일으킨 것입니다. 신제품 론칭 당일, 전국의 홈쇼핑 채널과 온라인 쇼핑몰은 그야말로 폭풍전야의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과연 그의 이름값이 통할 것인가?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던 바로 그 순간, 광고 영상이 전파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결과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열기였습니다. 광고 영상이 송출되자마자 콜센터의 전화벨은 쉴 새 없이 울려 퍼졌고, 온라인 주문창은 마치 보이지 않는 손들의 광클릭으로 인해 서버가 다운될 지경이었습니다. 준비된 7,000세트의 물량은 단 1시간 만에 절반이 소진되었고, 불과 3시간 후에는 차가운 품절 두 글자만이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이 믿기지 않는 광경을 실시간으로 지켜보던 본사 대표는 그 자리에서 뜨거운 눈물을 쏟아냈다는 후문입니다. 이것이 정녕 가능한 일인가? 관계자들의 탄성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기적의 중심에는 바로 김용빈이라는 이름, 그의 진정성이 있었습니다. 단순한 모델 그 이상, 마음을 움직이는 브랜드 아이콘. 김용빈은 단순한 광고 모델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입은 옷, 그가 선택한 제품, 그가 진심을 담아 건넨 한마디 한마디는 단순한 홍보를 넘어 소비자들에게는 깊은 신뢰를, 팬들에게는 벅찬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광고 영상 속 그의 모습은 한 장면, 한 컷도 허투루 쓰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깊은 눈빛, 진솔한 표정에는 제품에 대한 확신과 팬들에 대한 사랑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 제품, 저 김용빈이 직접 써봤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그의 꾸밈없는 이 한마디는 그 어떤 화려한 미사여구보다 강력한 힘을 발휘했습니다.
오랜 무명 시절을 겪으며 묵묵히 자신만의 길을 걸어온 그의 여정은 대중에게 진정성이라는 이름으로 각인되었고, 사람들은 그의 말에, 그의 선택에 기꺼이 마음을 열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노래로 감성을 어루만지던 그는 이제 소비자의 마음을 꿰뚫어보는 대체 불가능한 브랜드 아이콘으로 우뚝 선 것입니다. 본사 측은 즉각적으로 파격적인 발표를 내놓았습니다. 김용빈 모델과의 계약금은 기존의 3배로 재조정되었으며 추가 광고 라인업 역시 이미 계약 완료 상태입니다. 이는 업계에 엄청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전까지 광고계의 흥행 보증 수표로 불리던 톱스타들의 아성을 단숨에 뛰어넘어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새로운 시대를 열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고정관념을 깨고 팬덤을 넘어선 문화 현상을 만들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모든 성공이 있기 전까지만 해도 내부에서는 기대와 우려가 공존했다는 점입니다. 트로트 가수가 과연 화장품 모델로서 대중에게 어필할 수 있을까? 소비자들이 정말 반응을 보일까? 이러한 물음표들은 김용빈이라는 이름 앞에서 순식간에 느낌표로 바뀌었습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는 특정 연령층에게만 소구력이 있다는 낡은 고정관념을 보기 좋게 깨부수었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제품을 구매한 이유에 대해 수많은 팬들은 김용빈 님이니까 믿고 샀어요. 이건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아티스트에 대한 응원과 신뢰의 표현입니다. 라며 뜨거운 지지를 보냈습니다. 한 뷰티 전문가는 이번 김용빈과 브랜드의 만남은 단순한 제품 마케팅의 성공을 넘어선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기록될 것이라며 김용빈이라는 인물이 가진 독보적인 호감도와 대중적 신뢰감이 만들어낸 기적이라고 극찬했습니다. 그의 프로페셔널리즘은 광고 촬영 현장에서도 빛났습니다. 촬영 전 스태프 한 명 한 명에게 먼저 다가가 인사를 건네고 완벽한 피부 표현을 위해 30분마다 자신의 상태를 꼼꼼히 체크했으며 제품 콘셉트에 가장 잘 어울리는 표정과 제스처를 밤새워 연구했다고 합니다. 평소 트로트 무대에서 보여주었던 한결같은 성실함과 열정이 광고 현장에서도 고스란히 이어진 결과 단 한 컷도 버릴 수 없는 완벽한 광고가 탄생한 것입니다. 이건 광고가 아닌 팬들을 위한 또 하나의 무대입니다. 그의 진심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단지 광고가 아닙니다. 저를 믿고 오랜 시간 기다려준 팬 여러분께 보내는 저의 또 다른 진심, 또 하나의 무대입니다. 이 한마디는 광고를 지켜보던 수많은 시청자와 소비자들의 가슴을 뜨겁게 울렸습니다.
광고 공개 이후 SNS는 샵사인 김용빈 화장품, 샵사인 김용빈 효과, 샵사인 용빈님 쓴다 등의 해시태그로 도배되었고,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제 용빈님이 광고하는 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구매한다. 김용빈 얼굴만 봐도 힐링, 광고마저 예술이다. 클래스가 다른 광고 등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유튜브에 공개된 광고 영상은 순식간에 수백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바이럴 영상으로 등극했고, 김용빈 효과는 광고계를 넘어 유통, 브랜드 전략, 소비자 심리학 분야에서까지 깊이 있는 분석 대상으로 떠올랐습니다. 단순한 완판 신화를 넘어 브랜드의 정체성과 소비자들의 감성까지 뒤흔든 이 사건은 해당 브랜드에 김용빈과 함께 전설을 쓰다라는 영광스러운 수식어를 안겨주기에 충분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건 단순한 화장품이 아니라 김용빈의 진심이 담긴 소중한 선물이라는 반응까지 나오며 하나의 사회적 신드롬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 또한 김용빈은 브랜드의 진정성과 생명력을 불어넣을 줄 아는 보기 드문 인물이다. 모델이 곧 브랜드가 되는 경이로운 순간을 목격했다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김용빈의 영향력, 이제 사회 전반으로 확장되다. 김용빈은 다시 한번 스스로를 증명했습니다. 그는 단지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읽고 움직일 줄 아는 현 시대를 대표하는 감성 리더임을 말입니다. 트로트 무대에서 시작된 그의 빛나는 여정은 이제 뷰티 업계에까지 확장되어 또 하나의 아름다운 전설로 기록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완판 기록이 아니었습니다. 한 사람 김용빈의 진심이 만들어낸 깊고 울림 있는 문화적 사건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다음 무대는 또 어디일까요? 우리는 이제 그가 또 어떤 놀라운 기적을 우리에게 선사할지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소비자들의 마음을 가장 뜨겁게 사로잡는 광고 모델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은 제품의 기능만을 보고 구매하시나요? 아니면 그 제품을 추천하는 인물의 신뢰도를 보고 마음을 정하시나요? 김용빈 신드롬의 확산, 그가 던지는 메시지. 김용빈 신드롬은 단순한 광고 성공을 넘어 우리 사회에 여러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진정성 있는 소통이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 팬덤 문화가 소비 시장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한 개인의 신뢰가 어떻게 브랜드의 가치를 수직 상승시킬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성공은 마케팅 교과서의 새로운 사례로 기록될 것이며 많은 기업과 브랜드들이 김용빈이라는 인물을 통해 새로운 마케팅 전략을 모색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비단 연예계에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김용빈의 사례는 각자의 분야에서 활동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진정성과 신뢰가 곧 가장 강력한 경쟁력임을 일깨워줍니다. 화려한 기교나 일시적인 유행보다 꾸준하고 진솔한 노력이 궁극적으로 대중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평범하지만 가장 중요한 진리를 말입니다. 그의 노래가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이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감동시킨 것처럼 이제 그의 존재 자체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김용빈, 신뢰의 아이콘을 넘어 사회적 리더로. 김용빈의 영향력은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광고 성공은 그가 가진 파급력이 단순히 음악 팬덤을 넘어 사회 전반으로 확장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앞으로 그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어떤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느냐에 따라 그의 신뢰의 아이콘으로서의 이미지는 더욱 공고해질 것입니다. 그의 행보 하나하나가 사회적 파장을 일으키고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 그가 평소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에 대한 캠페인이나 자선 활동에 참여한다면 그 효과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이미 그의 팬덤은 자발적인 봉사활동과 기부 문화를 선도하고 있으며 이는 김용빈이라는 인물이 가진 긍정적인 에너지가 팬들에게로 그리고 다시 사회로 환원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 단순한 가수 김용빈을 넘어 우리 사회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끄는 사회적 리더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진화하는 아티스트, 김용빈의 미래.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가창력과 감성으로 관객을 압도했던 김용빈은 이제 광고 현장에서 제품에 대한 깊은 이해와 진심을 담아 소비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경이로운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그가 끊임없이 스스로를 발전시키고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며 자신의 한계를 넓혀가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증명합니다. 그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아마도 자신의 경험과 진심을 바탕으로 또 다른 분야에서 예상치 못한 새로운 완판 신화나 문화 현상을 만들어낼지도 모릅니다. 음악, 방송, 광고를 넘어 그가 또 어떤 영역에서 자신의 빛나는 재능과 진정성을 발휘할지 대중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그의 행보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가진 파워는 이제 단순한 유명세를 넘어 우리 사회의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맺은말, 진심이 통하는 시대의 영웅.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김용빈 씨의 눈부신 신드롬, 그리고 진심이 가진 놀라운 힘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제품의 기능만을 보고 구매하시나요? 아니면 그 제품을 추천하는 인물의 신뢰도를 보고 마음을 정하시나요? 댓글을 통해 소중한 의견을 나눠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더욱 흥미롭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